먹, 먹어볼래?
음, 음.
어, <laughs> 지렁이.
<laughs> 강아지 이빨.
빨래.
가자.
마마,
먹, 먹어볼래?
음, 음.
응? 아이 맘마.
엄마.
안녕. 어이구 잘 먹네.
너, 먹어.
응? 먹으라고? 라온이 왜 이렇게 이뻐요? 엄마 닮아서 예뻐요? 퇴근하고 집에 온다 해가지고 내일이 설날이어가지고 떡만둣국을 끓여주려고요. 깎아.
까까.
주세요 해봐. 주세요. 빨리 깎아줄게. 여기 라온이 있네? 그건 뭐야?
형이 거 간식.
내 간식이야?
응.
잘 먹을게.
어떻게 한 거야 이거? 떡은
먹어봐.
음! 너무 맛있는데?
맛있어? 왜 웃냐 너?
왜?
왜 웃어?
형 먹는 게 귀여워서 지금.
라온아 엄마 주면 안 돼? 아빠한테 가, 아빠한테. 라온이 아빠한테 가, 아빠.
엄마.
음, 뭐. 음, 맛있어.
요즘 제가 하고 있는 나이트 루틴을 알려드릴게요. 항상 자기 전에 이거 패드 붙여주고 자는데 랩클 비건 수딩 워터 패드예요. 저는 이게 좀 신기한 게 패드가 좀 도톰해가지고 사용하기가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거는 에센스 향 같은 게 엄청 많아서 붙이고 드라이기 말려도 떨어지지가 않더라고요. 진짜 좋은 점이 찢겨요. 찢어가지고 내가 원하는 부위에다가 이렇게 붙일 수 있어서 그게 너무 좋더라고요. 이 랩클이라는 브랜드가 현대약품에서 이십 년 동안 연구해가지고 만든 스킨케어 브랜드래요. 제약회사에서 만든 거라서 믿음이 가는데 또 작년에 화해 어워드에서 일 위도 받았다고 해요. 뭐, 아 깜짝이야. 아 이, 이제 패드 때려요. 네. 이렇게 팩하면은 엄청 시원하고 피부가 많이 진정되는 느낌? 실제로 사람 상대로 인체 실험을 해봤는데 진정 효과 검증을 받았다고 하네요. 민감한 피부에도 괜찮다고 하니까 데일리로 사용하기 좋은 것 같아요. 세트로 일 매입짜리도 주는데 이거는 여행 갈 때나 사우나 갈 때 챙겨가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여기가 핑크색이어서 어, 되게 독특한 크림이네 했는데 하얀 색깔이었어.
강아지, 개나리, 본드, 기러기.
지우개, 리본, 드라이기, 기쁨. 세판 이긴 사람이 소원 들어주기 하자.
그래? 아니, 이상한 거 말고.
소원 들어주기잖아.
소원이 뭔데?
아까 아 그런 거 하지 말고 진 사람이 소원 들어주기. 소원 들어주게.
아, 첫판.
그러니까 그냥 벌칙으로 소원 소원 들어주기.
아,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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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해, 알았어. 그러니까 세 판 먼저야 아니면은 삼 판 이 선이야?
그러니까 세 판 이긴 사람이.
아,
<laughs> 아 그 그리고 한 번 더 쓰지 말자.
막, 야, 그러면 어, 해.
나 혼자 할게. <laughs> 강아지, 이빨,
지렁이, 빨래. 생각나면 깨졌.
레진, 심보, 심보.
진심, 보, 보라색, 보라색 뭐?
<laughs> 뭐? <laughs> 색?
응.
색연필, 통나무, 역사, 뭐?
필통, 무기력, 사력, 사력 임마 사력, 도력, 할머니.
역도, 역할, 리튬, 리튬 검색해봐.
뭐라고? 만약에 없으면 너가 진 거다. 리튬? 리튬이 뭐야?
있잖아!
리튬이잖아. 아유, 자석, 대부, 도마, 진심.
모자, 끼시대, 도, 마진, 했던 것 같은데.
그 전판이잖아.
심술, 잔머리,
술잔, 리튬, 이 대일, 액자, 습도, 마음, 미음, 안정, 식사, 별거, 인정, 지금, 괴물, 크라운, 석상, 사상, 임상, <laughs> 이상,
자습, 도마, 은미, 음란, 정식, 사별, 거인, 정지, 금괴, 물탱크, 운석, 상사, 상차림, 상상, 상다리, <laughs> 상다리, 아, 이 상 좀 그만해!
뭐? 기술이야.
깜짝이야. 상술.
술상.
적당히 해라.
<laughs> 상결이 뭐야?
상결. 상결 쳐봐.
상결?
있잖아. 빨리.
오, 전문. 야, 메이플 스토리 전 용어잖아. 이거 메이플 스토리 용어잖아.
<laughs> 폭탄.
결석, 탄식, 판사.
식판. 사별.
했잖아, 사별.
뭔 소리야, 안 했어.
야, 돌려봐.
전판에 했다고.
돌려보라, 돌려보라.
<laughs> 뭐 안 했다고 빨리.
아까 돌려보라고.
아니, 나도 두, 중복 두 개 되면 넘어가 줄게.
나는 그럴 일 없으니까 빨리 돌려보라고.